안녕하세요. 이번에 유튜브를 처음 찍게 된 의바기입니다. 제가 직장에서 퇴사를 하고 15kg가 찌면서 이렇게 배에 튼살도 생기고 너무 심각하다 느껴서 다이어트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다이어트가 이번이 처음은 아닌데 제가 끝났다 싶으면은 바로 폭식을 해버려서 이렇게 원래대로 몸무게로 돌아오고 요요가 오게끔 하면서 항상 다이어트에 실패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번에는 어떻게 하면 좀 성공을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 유튜브 채널을 이용해서 저의 변화 영상을 남기면서 해보면 좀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부터 이제 4월 7일까지 10주 챌린지로 PT를 하게 되었어요. 이 10주 챌린지는 무엇이냐면 이 10주 동안 참가자 중에 얼마나 많은 변화를 보여준 사람들이 있는지 그 심사를 통해서 딱 순위를 매기고 그 순위에 맞게 상품을 주는 챌린지더라고요. 제가 헬스를 하기 위해 헬스장을 갔는데 딱 이 챌린지를 보고 이건 나를 위한 거다. 나의 한계를 시험해 볼 수 있도록 만들어준 기회다 싶어서 그 자리에서 바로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4월 7일이 끝나고선 다이어트가 끝나냐? 아닙니다. 저는 이 PT가 끝나도 거기서 멈추지 않고 이 배운 걸 토대로 제가 목표한 체중까지 도달하고 그 몸무게를 유지할 수 있는 유지어터가 되는 그날까지 계속 계속 해보려 합니다. 전국의 모든 다이어터 분들 저랑 함께해요. 제가 이제 목표 체중에 도달할 때까지 일주일마다 이 변화 모습을 가지고 찾아오려 합니다. 유튜브는 보기만 했지 직접 찍고 막 해보는 거 처음이라 진짜 너무너무 어렵고 떨리네요. 저는 지금 구독자가 없는 상태이고 이 영상이 되게 지루할 수도 있는데 혹시나 지나가시다가 제 영상을 보시게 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제 일주일마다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안녕.